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는 그 숫자를 보게 되는데요. 일 장에서도 계수했지만 이십육 장에서도 계수해요. 일 장은 출애굽 일 세대, 이십육 장은 출애굽 이 세대예요. 일 장은 가나안 땅을 향한 행진을 위해 계수했다면 이십육 장은 이제 기업 분배를 위해 어, 사람이 많은, 계수된 자가 많은 지파는 땅을 많이 주고 계수된 자가 적은 자들에게는 땅을 적게 어, 주기 위해서 그 숫자를 계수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 그랬죠. 이들이 염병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고 정말 낙심해 있을 때, 의기소침해 있을 때 과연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가? 그 의심이 들 때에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래서 기업 분배에 대한 약속과 함께 그들의, 어, 그들의 숫자를 계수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가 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게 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정말 이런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싶을 만큼 낙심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드릴 것이고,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것이고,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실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님의 말씀이 위로가 되어야 되고 소망이 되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도 반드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서 함부로 행하면 안 되겠죠. 나는 반드시 구원받는다라는 것으로 너무나 그 안일한 신앙생활을 해서도 안 돼요. 그렇게 되어지는 것은 어, 어차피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러면서 그 구원에 대하여 어, 굉장히 안일하게 대하는 자세는 정말 그에게 구원에 대한 믿음이 있는가를 의심해 봐야 돼요. 그건 믿음의 문제지, 그게 우리가 한번 구원받았다고 영원한 구원이다. 물론 교리적으로는 맞지만 그 한 번 구원을 정말 받은 것인가를 의심해 봐야 되는 거죠. 그런 마음의 자세라면, 그런 신앙의 태도라면 과연 그 한 번 구원이 있는가조차를 우리는 고민해 봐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구원받은 자라면 어떤 상황에도 어떤 환경에도 어떤 처지에도 낙심하지 말고 반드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는 신앙생활을 갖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어제 이제 앞서서 여섯 지파를 보았다면 오늘 또 이어서 여섯 지파를 보게 되어져요. 므낫세, 에브라임, 베냐민, 단, 아셀, 그리고 납달리까지 이렇게 해서 여섯 지파가 더 기록되어져 있는데, 므낫세 지파는 삼십사 절에 보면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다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일 장에서 계수했을 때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어요. 그런데 이만 오백 명이 지금 증가한 거죠. 그리고 에브라임 자손은, 어, 삼십칠 절에 보면 삼만 이천오백 명. 그런데 일 장에 보면 본래 이들은 사만 오백 명이었어요. 그래서 팔천 명이 감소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베냐민 자손은 사십일 절에 보면 사만 오천육백 명. 그런데 일 장에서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어요. 그래서 만 이백 명이 증가하게 되어졌고요. 단 자손은, 어, 사십삼 절에 보면 육만 사천사백 명. 그런데 원래 일 장에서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천칠백 명이 이들도 증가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아셀 자손을 보면, 어, 사십칠 절에 오만 삼천사백 명. 원래 일 장에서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만 천구백 명이나 증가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납달리는 오십 절에 보면 사만 오천사백 명. 근데 원래 일 장에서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팔천 명이 줄어들게 되어지죠. 그래서 총 다섯 지파는 줄어들었고 일곱 지파는 늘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광야 사십 년을 거치면서 많은 지파들이 오히려 증가했다는 거죠. 환경이 열악하고 그 광야 속에 천막을 짓고 생활하면서도 이렇게 늘은 지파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감소한 지파들, 뭐 세세하게 이들이 왜 감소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대표적으로 어제 보았던 르우벤과 시므온, 이들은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또 음란히 행하고 우상 숭배하다가 죽임을 당하여 그렇게 많이 줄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우리의 처지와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사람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환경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 그게 더 절대적이에요. 환경에 영향을 받으나 환경은 절대적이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는 절대적이에요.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선하게 거룩하게 서 있으면 광야에서도 느는 거예요. 광야에서도 번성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반역하면, 음란히 행하고 우상숭배하면 가나안 땅에서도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고, 환경이 아무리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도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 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 이거예요. 오늘 하루 주님 앞에서 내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내가 어떻게 서 있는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그냥 습관대로 또 하루 지나가고 우리의 감정대로 또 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날은 아닌가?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 자손을 살펴보아야 하는 거죠. 그 가운데 한 가지만, 이 지파들이 늘었고 줄었고 우리가 뭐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추정이 가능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요셉의 아들들은 이십팔 절에 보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그래서 요셉은 두 지파가 되어져요. 왜냐하면 이 요셉이 육적 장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이 기근, 기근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을 때 이 요셉이 애굽에 먼저 가서 그곳에서 이제 온 가족을 먹여 살리죠. 그래서 야곱이 마지막 노년에 어, 이 요셉에게 장자의 축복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두 아들, 그래서 요셉에게는 두 몫이 돌아가요. 장자에게는 두 몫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에게 두 몫이 돌아가기 때문에 다른 아들들은, 야곱의 다른 아들들은 다 한 지파로 이어지지만 이 요셉만큼은 두 지파로, 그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으로 나뉘어서 두 지파가 되어져 두 몫이 돌아가게 되어지는 복을 얻게 되어지죠. 그런데 이 아들들도 어떻게 되어져요? 그 두 아들 가운데 장자의 축복을 누가 받아요? 차자가 받아요. 차자였던 에브라임이 받게 되어져요. 창세기 사십팔 장에 보면 사십팔 장 십칠 절에 요셉이 그의 아버지가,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러니까 본래 장자는 므낫세죠. 그러니까 므낫세를 축복, 오른손에 축복을 주는 것이 옳다, 요셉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버지 야곱은 어떻게 해요? 창세기 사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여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래서 그 아우가 오히려 더 큰 자가 되어진다. 마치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았듯이 이제 요셉의 두 아들 가운데서도 그 동생이었던 에브라임이 어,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어지죠. 그래서 일 장에서 보면 이제 이스라엘에서 번성하며 일 장에서 보면 어, 므낫세가, 므낫세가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어요. 장자였던. 그리고 차자였던 에브라임이 사만 오백 명이었어요. 그래서 일 장에서는 오히려 차자, 차자이지만 장자의 복을 받은 에브라임이 먼저 언급이 되어져요. 일 장 삼십삼 절에 에브라임은 사만 오백 명이었고 일 장 삼십오 절에 므낫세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둘은 두 지파로 나뉘었기 때문에 다른 지파에 비해 숫자가 더 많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차자였던 에브라임이 더 많았고 므낫세는 삼만 이천이백 명으로 일 장에서는 열두 지파 중에 가장 숫자가 적었던 지파였어요. 가장 숫자가 적었어요. 그런데 이십육 장에서 계수할 때는 이 상황이 바뀌어요. 누가 더 많아요? 므낫세가 더 많고 그 순서도 므낫세가 먼저 언급되어져요. 그래서 므낫, 므낫세는 이만 오백 명이 증가하면서 거의 두 배에 가깝게 늘은 거예요. 삼만 이천이백 명에서 오만 이천칠백 명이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육 장으로 오면서 가장 많이 증가한 지파가 바로 므낫세 지파예요. 그래서 이만 오백 명이 증가하면서 에브라임보다 더 많아졌을 뿐만 아니라 열두 지파 중에 가장 적었던 지파가 이제 여섯 번째 지파로 올라서게 되어져요. 굉장히 많이 늘게 되죠. 그리고 반대로 에브라임은 팔천 명이 줄면서 므낫세보다 더 적어지죠. 분명 하나님은 에브라임을 축복해줘서 에브라임이 더 번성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광야 사십 년을 거치며 어떤 일을 했겠습니까? 광야 사십 년을 거치면서 결국 므낫세는 증가해요. 가장 작은 지파였기 때문에 광야에서 뭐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는 못했죠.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며 쫓아만 갔어요. 그런데 쫓아만 왔는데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번성해서 거의 두 배 가깝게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정말 주님 안에서 놀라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이 어떤 세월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섰던 세월이 아니라 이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반역의 역사죠. 음란과 우상숭배의 역사죠. 그러니 거기에 가장 꼴찌에 있었으니, 악한 일에 꼴찌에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오히려 그런 일을 적극적으로 가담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정말 소리 없이 강하다 이런 말처럼 가장 작았던 지파인데 어느새 돌아보니까 소리 없이 증가하면서 이렇게 성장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에브라임은 차자임에도 불구하고 장자의 복을 받고 형보다 형 지파보다 앞서기는 했지만 결국 그것으로 인해 그들은 오히려 교만함이 있었어요. 형 지파를 제치고 우리가 더 장자의 역할을 한다 생각을 하면서 교만해지니까 이들은 이런 악한 일에도 앞장섰을 것이고, 그러므로 결국에는 팔천 명이나 줄어드는 그런 일이 되어지고, 그래서 에브라임 므낫세라고 불리던 이들이 오히려 이십육 장에서는 므낫세 에브라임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게 이거예요. 내가 실제적인 장자라고 해도 장자가 차자가 되고 차자가 장자가 되기도 하고, 차자이지만 장자의 복을 받았어도 또 다시 그 순위가 밀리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우리는 그저 감사하며 묵묵히 주를 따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뒤에 보면 단지파, 아셀지파, 납달리 지파는 보면 굉장히 간단하게 언급이 되어져요. 그런데 이들은 조용히 뒤따르던 자들이었던지 단지파는 육만 명이 넘고 아셀도 오만 명이나 넘어요. 뭐 특별하게 언급된 일이 없는 지파들인데 육만 명이 넘는 거죠. 오만 명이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묵묵히 따르는 자들은 오히려 늘고 주도적인 데는 오히려 줄어들고 이런 거죠. 그러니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일에 주도적인가가 중요한 거죠. 이런 악한 일에 주도적인 지파가 되어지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선한 일에 마음을 다하면 우리가 주도적이지 않아도 정말 보이지 않고 그냥 뒤따르기만 하는 것 같아도 주님 안에서 어느새 은혜와 축복의 자리에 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주목할 만한 위치에 있다라는 게 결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묵묵히 따르는 자라도 묵묵히 따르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이 거기에 있더라라는 거죠. 그러니 맨 뒤에서 가장 작게 계수되어 뒤따르던 므낫세는 어느새 이렇게 축복의 자리에 있고, 그러니까 기업도 더 많이 받게 되어지는 거죠.
이 기업 분배를 위해 계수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제 마지막에 명령하세요? 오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이 계수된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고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냥 많으니까 무조건 많이 주고 적으니까 무조건 적게 주는 게 아니라 명수대로예요. 그러니까 명수가 많으니까 그 명수대로 많이 주는 것이고 명수가 적으니까 그 명수대로 적게 주는 거예요. 그 이만큼 공평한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일 인당으로 따지는 거예요. 사람이 많으니까 많은 지역이 필요한 것이고 사람이 적으니까 적은 것이 필요한 거예요. 많다고 해서 더 우대해주고 적다고 해서 등한히 하는 게 아니지요. 이건 공평한 방식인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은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뭐예요? 오직 오십오 절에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라는 거예요. 제비 뽑으라는 거죠. 많다고 해서 좋은 땅 주고 적다고 해서 척박한 땅 주고 또 반대로 적으니까 우대해서 좋은 땅 주고 또 많으니까 좀 적당한 땅, 척박한 땅 개간하라고 준 게 아니라 제비를 뽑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방식이 어떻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공평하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제비를 뽑는 게 우리는 우연인, 우연인 것 같고 행운이거나 아니면 운이 나쁘거나 이렇게 여겨지지만 결국 제비 뽑아 주어진 결과는 뭐라는 거예요? 공평하다는 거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은혜로 공평하게 주어진 거예요. 사실상 뭐 좀 더 좋은 땅이 있고 좀 더 나쁜 땅이 있겠지만 그 땅을 얻는다는 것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예요? 은혜죠. 거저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은혜로 주어진 것이고 어떤 땅을 받아도 제비 뽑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공평한 거예요. 그 제비에도 하나님 손길이 있는 거예요. 공평과 은혜의 손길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내가 우연히 겪는 것 같은 모든 상황이 전부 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공평이 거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 가정도, 내, 내가 다니는 학교도, 일터도, 내가 만나는 이웃도, 우연히 되어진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공평과 은혜가 거기에 다 담겨져 있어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햇볕과 단비를 공평하게 하나님께서 다 내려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공평하게 하루 이십사 시간을 주시고, 정말 전부 다 공평하게 주어진 은혜들이에요. 그러므로 이 하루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힘써 감사하며 잘 보내어야 되고, 주어진 모든 처지, 모든 환경을 하나님 주신 은혜로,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고백 속에 주어진 모든 것들이 선하다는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는, 내게 주어진 기업으로 감사히 받고 감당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비록 가장 작은 지파였던 므낫세도 묵묵히 그들이 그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공평과 은혜로 주어진 우리의 삶, 억울하고 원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공평하게 은혜로 주어졌음을 고백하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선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감사하며 묵묵히 므낫세처럼 주를 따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묵묵히 따른 그 뒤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이 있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구원을 베푸실 것을 약속하시는 주님, 오늘도 그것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주를 믿음으로 따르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이 믿음이 더욱 굳세게 하여 주셔서 어떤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